제2시대 750년 신다르 요정 오로페르는 초록숲에 도착하였습니다. 초록숲의 요정들은 오로페르를 자신들의 왕으로 추대하였고 이렇게 요정들의 숲의 왕국이 건립되었습니다. 오로페르는 왕국의 수도를 초록숲 남부의 헐거벗은 언덕 아몬 랑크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근처의 크아자드 둠에서는 난쟁이들이 번성하였고 로리난드 숲에는 놀도르 요정 갈라드리엘이 찾아왔습니다. 오로페르는 진성 신다르 요정이었기에 놀도르 요정과 난쟁이를 싫어하였고 그래서 수도를 북쪽 어둠의 산맥으로 옮겼습니다. 세월이 흘러 제3시대 1050년경 강령술사라고 불리는 사악한 존재가 아몬랑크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몬랑크는 마법의 언덕 돌 굴두르라고 불리기 시작했고 강령술사는 그곳에 은거하면서 사악한 무리들을 어둠 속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초록숲은 곧 어둠숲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고 돌 굴두르를 비롯한 숲의 남부는 굉장히 위험해졌습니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숲의 요정왕이 된 스란두일은 백성들을 이끌고 더욱 북쪽으로 이동하였고 숲의 강 근처에 정착하였습니다. 또 근방의 안두인 계곡에도 어둠의 그림자가 뒤덮이기 시작하였습니다. 강령술사의 사주를 받은 동부인들이 북부인들을 공격하였고 호빗들은 전쟁의 위협을 피해 안전한 땅을 찾아 안개산맥을 넘어 방랑을 시작하였습니다. 가운데 땅의 현자들로 이루어진 신성회의는 처음엔 이 강령술사가 나즈굴 중 하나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1300년경부터 안개산맥의 오크들의 수가 불어나더니 앙그마르가 북부를 공포로 몰아넣고 가운데 땅의 인간들이 전염병에 막대한 피해를 입고 미나스 이실이 마술사 왕을 비롯한 나즈굴에게 점령당하는 사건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신성회의는 이 일련의 사건들의 배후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악이 존재한다는 것을 짐작했고 요정과 인간의 마지막 동맹에 의해 패배한 사우론이 힘을 되찾은 것이 아닌가 걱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돌 굴두르의 강령술사가 바로 그 사우론이 아닐까 의심하였습니다. 마침내 2063년 자신의 의심을 확인하고자 회색의 마법사 간달프가 홀로 돌 굴두르로 향하였습니다. 물론 강령술사는 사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우론은 아직 자신의 힘이 충분치 않다고 판단하고 간달프의 눈을 피해 동쪽으로 후퇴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땅은 약 400년 동안 불안한 평화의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2460년 자신의 힘과 세력이 충분히 회복되었다고 판단한 사우론은 돌 굴두르로 돌아왔습니다. 우연인지 운명인지 이때는 호빗 스미골이 창포벌판 근처에서 절대반지를 찾았던 바로 그 해였습니다. 돌 굴두르의 악명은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높아졌고 인간들과 요정들은 그 지역을 매우 두려워하며 근처에도 다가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영향력은 안두인 대하 서쪽까지 미치지는 못했는데 로스로리엔의 반짝이는 하얀 안개가 돌 굴두르의 그림자를 견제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곤도르의 존망이 걸렸던 켈레브란트 평원의 전투 당시 북쪽에서부터 내려오던 에오를의 군대는 돌 굴두르의 공포와 그림자에 두려움을 느끼고 진군을 멈춰야 했습니다. 하지만 갈라드리엘이 보낸 안개 덕분에 그림자는 물러났고 에오를의 군대는 다시 진격하여 곤도르를 도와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2845년 소린의 아버지 스라인 2세는 에레보르로 돌아가기 위해 소수의 난쟁이 가신들과 함께 여정을 떠나던 중 어둠숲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사우론의 첩자들은 스라인을 쭉 감시하고 있었고 한밤중에 스라인을 납치해 돌 굴두르로 끌고 갔습니다. 돌 굴두르에서 스라인은 마지막 남은 난쟁이의 힘의 반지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모진 고문을 받고 몸과 정신이 망신창이가 된 채 돌 굴두르의 지하 감옥에 갇혀버렸습니다. 그런데 5년 뒤 스라인의 앞에 뜻밖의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간달프였습니다. 간달프는 강령술사의 정체가 사우론이라는 것을 다시 확인하고자 돌 굴두르에 몰래 잠입한 것이었습니다. 스라인은 아들에게 전해달라며 지도와 열쇠를 간달프에게 넘기고는 곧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간달프는 이 난쟁이가 스라인이라는 것을 알아보지 못했고 스라인도 자신의 아들이 참나무 방패 소린이라는 것을 말하지 못했기에 간달프는 지도와 열쇠를 받고는 이 일에 대해서 곧 잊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강령술사가 사우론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간달프는 신성회의에 돌아가 돌 굴두르를 공격할 것을 주장하였지만 신성회의의 수장 사루만은 그 주장을 파기하였습니다. 사루만은 이때쯤 절대반지를 소유하고 싶은 욕망을 갖기 시작했고 한동안 사우론을 그냥 내버려두면 반지가 주인을 찾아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고 기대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간달프는 돌 굴두르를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또한 에레보르에 잠들어 있는 황금용 스마우그도 큰 걱정이었습니다. 그리고 2941년 브리에서 참나무 방패 소린을 만난 간달프는 그제서야 비로소 90년 전 돌 굴두르에서 만났던 난쟁이가 스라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간달프와 소린은 의기투합하여 곧바로 에레보르를 되찾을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간달프의 계획은 소린 일행이 스마우그를 물리치고 에레보르를 되찾을 동안 자신은 신성회의를 설득하여 돌 굴두르를 동시에 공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면 사우론과 스마우그는 서로를 도울 수 없을 테니 말입니다. 이번에는 사루만도 간달프의 의견에 찬성을 하였습니다. 사실 사루만은 사우론이 절대반지를 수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에 이것을 막고자 한 것입니다. 오히려 사루만은 앞장서서 돌 굴두르 공격을 이끌었고 신성회의는 강령술사를 물리쳤습니다. 그러나 사우론은 이미 계획을 세워놓았기에 순순히 돌 굴두르를 포기하였습니다. 10년 뒤 모르도르로 돌아온 사우론은 당당히 자신의 귀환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즈굴의 2인자 카물을 보내 다시 돌 굴두르를 점령하였습니다. 카물은 다른 두 명의 나즈굴과 함께 돌 굴두르에서 다시 어둠의 세력을 키웠습니다. 3018년 절대반지에 대해 알고 있는 골룸이 간달프와 아라고른에게 잡혀서 스란두일의 감시하에 놓이자 돌 굴두르의 오크들이 골룸을 감시하던 요정들을 습격하였습니다. 사우론이 골룸을 사로잡거나 혹은 죽이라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골룸은 탈출에 성공하고 행방이 묘연해졌습니다. 이제 사우론은 절대반지를 빨리 찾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돌 굴두르의 카물은 골룸이 500년 전에 절대반지를 찾은 지역을 조사해보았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이제 모든 나즈굴들은 절대반지를 찾는 임무를 맡게 되었고 카물과 다른 나즈굴들은 돌 굴두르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 굴두르에는 강력한 세력이 갖추어진 상태였습니다. 반지전쟁 당시 돌 굴두르의 주요 상대는 어둠숲과 로스로리엔의 요정들이었습니다. 특히 로스로리엔의 요정들과 잦은 전투를 치루었는데 3월 11일, 3월 15일, 그리고 3월 22일 세 차례의 지속된 침공에 많은 나무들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갈라드리엘의 권능과 요정들의 용기 덕분에 매번 오크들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특히 3월 15일에는 로스로리엔뿐만 아니라 스란두일의 왕국에도 전란이 찾아왔습니다. 돌 굴두르에서 출병한 대규모의 오크 군대가 요정들을 공격한 것입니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많은 나무들이 불에 타버렸습니다. 하지만 승자는 스란두일이었습니다. 마침 3월 15일은 저 유명한 펠레노르 평원의 전투가 벌어진 날이었고 북부의 난쟁이들과 너른골의 인간들이 동부인들의 공격을 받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돌 굴두르는 모르도르, 동부인들과 함께 반지전쟁의 한 축을 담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돌 굴두르는 그 후 한 달도 되지 못해 몰락하였습니다. 절대 반지가 파괴되면서 사우론이 소멸한 것입니다. 반지 악령 나즈굴도 모두 사라졌고 드디어 요정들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로스로리엔의 켈레보른은 군사들을 이끌고 돌 굴두르를 공격하여 점령했고 갈라드리엘이 이 성벽을 부수고 지하 요새를 파헤쳐 숲을 깨끗하게 정화시켰습니다. 켈레보른과 스란두일은 숲 한가운데에서 만나 어둠숲을 개명하여 에륜 라스갈렌, 즉 초록잎의 숲이라고 하였습니다. 스란두일은 북부 지역을 자기 영토로 삼았고 켈레보른은 남부 지역을 차지하고 그곳을 동로리엔이라고 불렀습니다. 두 영토 사이의 광대한 숲은 베오른족과 숲의 인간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오랜 세월 숲의 요정들과 인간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돌 굴두르는 이제 사라졌습니다. 이곳은 이제 먼 옛날 숲이 아름다웠던 시절의 아몬 랑크의 모습으로 돌아가 다시 평화가 깃들었을 것입니다.